로마서 강해 21번째 시간으로 죄의 종인가 의의 종인가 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6장 1절로 14절까지 두 번에 나눠서 지금 살펴보고 있죠. 그 중에 바울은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넘쳤다 라고 하는 논리를 통해서, 그렇다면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넘쳤기 때문에 은혜를 그러면 많게 하려고 죄를 지을 수 있느냐? 그럴 수 없다라고 하는 점을 역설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까닭은 우리의 죄에서 건져주시기 위함인데, 우리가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또 죄를 지을 수 있느냐? 그럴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예수님의 십자가는 치욕의 십자가잖아요. 저주의 십자가죠. 그것을 예수님을 다시 십자가에 현재 못 박는 것이 된다라는 점을 히브리서의 내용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함께 그 내용을 거론한 바가 있었어요. 자, 우리가 서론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앞서서 바울은 성도는 죄 많은 존재였으나 은혜가 넘침으로 구원받은 자가 되었으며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었기에 더 이상 죄 가운데 살 수 없음을 거론하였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을 때 내가 그리스도와 연합했기 때문에 나도 사실은 죽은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 내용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바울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라고 하는 고백과 일치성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점까지도 우리가 살펴보았어요. 그렇다면 이제 그럼 우리가 나그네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을 하는데, 혹자 대표적인 도덕 폐기론자예요. 영지주의에서 도덕 폐기론자에 해당해요. 또 영지주의 이제 비슷한 도덕 폐기론자와 비슷한 사람이 오늘날 구원파예요. 이런 사람들은 이미 구원문을 받았기에 율법을 무시해도 된다. 그러니까 뭐 죄 짓고 살아도 그거 죄가 아니야. 이렇게 주장한다는 겁니다. 그런 주장이 소위 도덕 폐기론자, 영지주의, 또 구원파 이런 사람들입니다. 혹자 영지주의에도 또 금욕주의라는 분파가 있어요. 그런 금욕주의는 철저히 수행과 고행으로 정욕을 물리쳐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해요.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러니까 오늘 그 해답을 오늘 15절로 23절에서 다시 한번 살펴보는 겁니다. 자, 15절 한번 봅시다. 그런즉 어찌하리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요. 법은 율법을 가리켜요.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어디 아래 있어요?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다. 이게 단호한 또 선언이에요. 우리가 지금 어디 안에 살아요? 은혜 안에 사는 겁니다. 어떤 율법을 계명을 지키는 걸 통해 가지고 내가 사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내가 사는 존재다. 그러면 은혜 안에 있기 때문에 그러면 나하고 율법하고 상관없으니까 율법의 죄를 져도 되느냐? 그럴 수 없다. 다시 한번 단호하게 선언해요. 자, 16절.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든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된다. 그런 논리죠. 우리가 누구에게 항복하면 그 항복한 곳에 종이 되는 거잖아요. 고대 근동의 이제 상황들을 보면, 특히 당시 로마 사회를 보면 로마가 가는 곳에서 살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항복해야 돼요. 종이 돼야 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에겐가 항복했다, 종이 됐다라는 말은 그 종으로 살겠다라는 그런 뜻이라 말입니다. 그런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반문의 함을 통해서 이미 알고 있는 상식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죄 종으로 살면 결국은 뭡니까? 사망의 죽음에 이르는. 죄의 종으로만 살다가는 죄의 삯은 뭐죠? 사망이에요. 23절 마지막 절에 이제 이야기하는데 죄의 삯은 사망에 이르게 되고, 혹은 순종, 말씀, 은혜에 순종하는 거죠. 언약에 순종하는 자는 의에 이르게 된다라고 하는 점을 두 갈래 길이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자, 17절 하나님께 뭐합니까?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뭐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유가 있어요. 원래 우리가 죄의 종인데 왜 죄의 종이고 어디 이르는 자죠? 죄의 종은 사망에 이르는 존재죠. 그런데 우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 교훈의 본은 복음이에요. 복음. 예수 생명의 복음을 교훈의 본이라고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예수 복음을 우리가 마음으로 순종, 마음 인격이죠. 인격으로 그것을 믿었다는 겁니다. 순종해서 이제 어떻게 됐어요? 18절 같이 읽어보죠. 죄로부터 해방되어 너에게 종이 되는. 이제는 사망의 종, 죄의 종에서 생명의 종, 의의 종으로 우리가 갈아탔다는 거죠. 누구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 방향성이 정해진 거예요. 자, 우리가 이제는 죄의 종이 아니라 의의 종이 되었어요. 왜? 죄에서는 해방되었고 의의 종으로 되었어요. 누구로 말미암아? 교훈, 우리에게 준 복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생명 복음이죠. 말미암아 의의 종이 되었어요. 자, 그러면 19절 봅시다. 너희가 육신이 연약함으로 사람의 예대로 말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어떻게 해요? 우리가 육신 가운데 있죠. 육신이 연약하다라는 표현은 우리의 삶에서 결국 죄 가운데에서 종노릇 하다가 결국 망하는 인간을 가리켜요. 그러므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어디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런 것 같이. 이거는 뭡니까? 죄의 종으로 살던 삶의 모습들을 가리켜요. 그러니까 죄의 종, 부정, 불법은 반복이죠. 강조죠. 그러니까 죄의 종으로 살다가 불법, 그러니까 멸망에 이르는 것 같이 이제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너희 지체를 어떻게? 의의 종. 우리 지체는 우리의 삶이에요. 우리 몸, 우리 삶을 가리켜요. 지체를 의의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이제 어떻게 살 것인가? 방향성이 정해져 있다. 그러는 것입니다. 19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는 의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자유로. 이 말은 역설입니다. 죄 짓고 살 때는 막 의를 생각 없이 생각 안 하고 그냥 마음대로 살았다. 그런 말입니다. 죄의 종, 다시 말하면 죄 사망의 종노릇 하고 있을 때 의가 뭔지도 모르고, 의의 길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마음대로 그렇게 자유롭게 살았다. 그런 말이에요. 21절 너희가 그때 그 죄의 종으로 살 때죠. 살 때 무슨 열매를 맺었느냐. 반문하면 무슨 열매죠? 결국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열매를 맺었다는 거죠. 그러는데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뭐 합니까? 부끄러워. 왜? 죄의 종으로 살다가 사망으로 가는 걸 부끄러워한다는 거죠. 이제 예수를 알고 영생을 알고 생명을 알았다는 거죠. 그걸 알고 나니까 그런 예수 없이 죄, 하나님 없이 떠난 죄의 삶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뭐기 때문에 사망. 예. 사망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죠. 사망을 쫓아가는 사람은 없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자기가 죽을 줄 알면 그런 짓을 하겠어요? 우리 영화는 결말 같은 것이 있고 보이죠. 그러니까 알 수 있지만 인생은 자기 인생은 모른다. 그러니까 마음대로 살다가 그냥 떠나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너희가 그때는 무슨 열매를 맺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니. 과거에서 우리가 살아봤더니 죄의 삯은 사망이더라. 그래서 지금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그런 죄악의 삶을 뭐 부끄러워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제는 22절 너희가 죄로부터 어떻게 됐어요? 해방되고. 왜? 어떻게 해방됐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해방되었죠. 앞서 5장에서 아담으로 말미암아 한 사람 아담으로 말미암아 죄가 왕노릇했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이 왕노릇하게 되었다, 해방되었다는 말입니다. 자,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어디입니까? 영생에. 이제 결국 우리가 꼬린 지점이 영화죠. 아까 그 부르시고 또한 의롭다 하시고 그 의롭다는 일을 영화롭게 한다. 꼬린 상태, 영광의 상태에 들어가게 되죠. 그 마지막은 그것이 영화, 영생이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또 반복해서 23절 합니다. 다시 같이 읽어봅시다. 우리가 잘 아는 죄의 삯은 뭐죠? 사망이요. 그러니까 죄를 쫓아가는 자의 종으로, 죄의 종으로 사는 사람의 결과는 삯은 그게 보응이에요. 보응. 삯은 그것을 행하는 자들에게 받는 값이라 말이죠. 뭐 이게 원문에 보면 급료로 되어 있어요. 병사들이 받는 월급과 같은 것이 죄의 삯이에요. 삯은 뭐냐? 죄를 지으면 그 급료로 뭘 받는다? 사망을 받는다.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의 은사, 은혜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요. 은사는 앞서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네. 이것이 너에게서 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선물. 은사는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우리에게 값없이 준 선물인데 선물은 뭐요? 어떻게? 예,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뭐요? 영생. 자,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세 번을 반복했다라는 겁니다. 예수는 누구다? 그리스도다. 예수는 누구다? 우리의 주인이시다. 그분 안에 있는 뭐요? 영생이다. 이제는 하나님의 은사, 은혜로, 선물로 영생을 얻는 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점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좀 빠르죠? 자, 그러면 이제 교재의 두 번째 화면의 교재를 보겠습니다. 성도는 은혜 아래에 있는 의의 종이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 없다. 이걸 그럴 수 없느니라를 반복했어요. 15절에 성도가 죄에서 자유함은 율법에서 자유했다. 그러나 하지만 그렇다고 죄를 짓는 자유가 생긴 것이 아니라 그런 거야. 죄에서 자유한 거지 죄를 무조건 죄도 져도 괜찮다 그런 뜻이 아니다. 그러면 많은 죄를 져도 막 그렇게 살아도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누구라 그랬어요? 도덕 폐기론자, 영지주의, 구원파 이런 자들이라고 그랬죠.
자, 17절로 18절에서 아담 안에서 죄의 종이었지만 아담의 한 사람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사망 왕노로 하게 되었죠. 그러나 이제 예수의 복음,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이죠. 대속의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의의 종이 되었음을 저는 감사한다. 바울은 고백하여 하나님께 감사한다 그랬죠. 자, 교훈의 복음은 복음이라는 뜻이었고, 마음으로 순종한다. 마음은 인격을 가리켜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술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그런 말씀이 10장에 나오죠. 10장 10절이 그 내용이잖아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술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그랬어요. 마음은 뭐냐면 카르디아인데 마음에는 마음의 좌소가 뭐였죠? 지, 정, 의예요. 그게 마음은 결국 인격을 가리켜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격적으로 영접했다라는 거죠. 뭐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그 복음을. 자, 19절 23절 성도는 죄에서 해방된 존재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어떻게 해요? 그에 합당한 거룩한 열매를 맺을 것을 권고하고 있어요. 왜? 이제가 내가 의인이 되었다면 의인에 합당한 자로서의 삶을 살아라. 왜? 죄로서 거기서 벗어났는데 다시 시궁창에 가면. 제가 옛날에 그런 이야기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몇 차례 했죠. 자, 임금이 행차를 하시다가 이제 민정시찰 나갔어요. 나갔는데 보니까 저 시궁창에서 뒹굴고는 어린 소년을 보았어요. 그 소년을 보니까 딱 누구를 생각나요? 왕자가 생각나는 겁니다. 쟤는 왕자와 같은 또래인데 저렇게 시궁창에 뒹굴고 있구나. 안쓰럽고 안타까워서 여보라, 저놈을 데려다가 왕궁에 들이라 하고, 너는 오늘부터 이제는 뭐라? 왕자다. 누가 왕자 삼았죠? 임금이. 누구의 요구에 따라서 한 것도 아니죠. 그냥 일방적인 임금의 은혜에 따라서 왕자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거지가 왕자가 된 것은 자기의 노력 공로가 아마도 없어요. 오직 임금의 은혜예요. 그런데 이제 거지 신분에서 뭐가 됐어요? 왕자가 되었어요. 그런데 거지의 근성이 아직도 남아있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왕궁의 예법을 따라야 되잖아요. 왕자의 옷을 입고 그리고 걸음걸이도 하고 말투도 하고 음식 먹는 것도 다 달라야 되는데 아직도 거지처럼 막 손으로 먹고 막 그러는 습관이 남아있죠. 그러면 그렇게 계속해도 됩니까? 나는 왕자가 되었으면 그것이 중요하지 옛날처럼 살아도 됩니까? 그건 아니죠. 왕자는 왕자답게 살아야 되죠. 그것을 강조하는 그 비유를 제가 하나 들었는데 이걸 놓치지 마세요. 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새로운 피조물을 됐고 하나님 자녀가 되었다면 왜 거룩함에 이르는 삶을 살아야 되느냐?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예? 구원받은 백성다운 삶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근데 때때로 그렇게 하지 못하죠. 그래서 그러한 고민을 어디에서 해요? 로마서 7장에서 해요. 바울이. 오라 나는 뭐라고? 곤고한 자로다. 이 죄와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그런 말에 왜? 마음으로는 주님의 법을 따르고 싶어해요. 그러나 또 내 마음이 또 다른 법이 어떻게 나를 육체 가운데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그러면서 탄식하는 내용이 7장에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런 죄와 사망의 법에서 이기려면 어떻게 돼요? 그래서 8장이 필요한 거지. 그런지 어떻게 해요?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뭐요? 생명의 성령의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해방하였습니다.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게. 이 연결이 되죠? 이제 성경을 그렇게 좀 봐야 되는 거죠. 그렇죠? 어? 로마서는 너무 중요해요. 그거를 목사가 설명하기 전에 설명한 것을 깨닫는 뿐만 아니라 여러분 내가 읽고 또 그것을 내 것으로 새기는 그런 감격의 역사가 있어야 돼. 자, 다시 교재 두 번째 화면 다시 와서 너희의 육신은 사르크스죠. 이 뭐 육신을 가리키는 단어 중에는 사르크스라는 헬라어가 있고 소마라는 헬라어가 있어요. 근데 소마는 몸 이렇게 번역을 했고 이 사르크스는 육신으로 번역했어요. 왜 이렇게 번역을 했냐면 사르크스가 가리키는 표현이 뭘 가리켜요? 영에 반대되는 개념으로 헬라에서는 사용해요. 어? 무슨 말 기억하세요? 사르크스라는 단어는 뭐와 반대되는 개념이다? 영, 스피릿라고 하는 그 소위 그 영과의 영에 반대되는 개념으로 사용된다. 그러니까 뭐라는 거예요? 육신은 죄에 속한 자들의 삶의 모습을 가리키는 표현들로 사용되죠. 자, 그런데 육신이 연약함으로 멸망당할 인간을 가리키다. 거룩함, 거룩함은 하기아스모스인데 이것은 거룩하게 구별한다. 그런 뜻입니다. 성별. 자유로웠느니라. 엘류데로스라는 것은 자기 마음대로, 자유롭다는 것은 내 마음대로 마음을 움직이는 대로 산다. 그런 뜻이에요. 그런 의미죠. 그리고 그때에는 죄의 종이었을 때 그런 의미입니다. 자, 22절은 18절의 반복인데 18절의 내용이 그 너희가 육신이 연약하여 어떻게 해요? 죄의 종이었는데 이제는 거룩함에 이르라. 이런 의미로서의 뭐 대조 비교를 통해서 죄의 종으로서 사는 삶 그리고 의의 종으로서 사는 삶의 결과가 무엇인지를 각각 대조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삭슨 앞서 말한 대로 옵소니아라는 헬라어는 병사의 급료라고 했어요. 참고로 이제 고대 이제 로마의 병사들 경우에는 왕의 저기 뭡니까 군인으로서 나가면 급료를 받잖아요. 그 급료를 받는데 제가 요즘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더라고. 병사의 사병의 이제 월급을 뭐 150만 원까지 병정까지 주고 뭐 하니까 뭐 이제 곧 200만 원까지 가면 이제 하사관보다 별 차이도 안 난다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 군인들이 국가에 참 어떤 방위를 책임지는 군인들인데 그들에 대한 직업군인 프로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허탈하지 않도록 좀 더 배려하지 않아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든다. 그런 생각을 해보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쓸 일 참 많은데 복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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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렇게 하고 많이 했는데 요즘 같은 이 우크라이나 전쟁이나 뭐 이스라엘에 있는 전쟁이나 이런 거 특히 남북이 대처하는 거 보니까 아, 우리 국방력이 너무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요즘 들면서 그런 생각을 해요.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가 여러분 세상을 얻고 천하를 다 얻고 유명해지고 다 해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그것처럼 허망한 게 없죠. 그죠? 네. 그렇잖아요. 근데 뭐 예전에도 그런 제가 어떤 글을 본 적이 있어요. 여러분 뭐 박사학위 9개를 받아가지고 박사 유명 세상 유명한 박사를 할지 그렇게 받는 사람이 없죠. 많이 받아야 박사 2개 3개지. 예? 그렇지만 뭘 횡단보도에 빨간불인데 그거 안 지키고 건너다가 그냥 죽으면 끝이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 주는 소위 패러독스예요. 난 어떻게 살 것인가. 세상에 유명한 거 다 가졌는데 예수 없으면 망한 자라 말이에요. 망한 자. 우리가 경제적으로 세계 뭐 경제 몇 개국 뭐 OECD 몇 개국 뭐 이런 식으로 막 하잖아요. 우리가 뭐 이런 경제가 이렇게 됐으니까 뭐 G7에 들어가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하고 막 그래요. 근데 어떻게 해요? 전쟁이 일어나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국가의 방위력이 중요하다. 똑같아요. 영적인 원리도 그대로 적용해 볼 수 있어요. 어? 오늘 그런 말씀 한번 되새겨 봅니다. 세 번째 화면입니다. 자, 두 종살이의 비유와 자유에 대해서 우리가 설명을 했는데 그걸 요약한 겁니다. 두 종살이, 예를 들어 죄의 종으로 사는 거, 의의 종으로 사는 거의 비유가 있었죠.
자, 종살이는 철저한 순종을 전제로 한 것이다. 누구에게 순종하느냐에 따라 거기에 종이 되는 거예요. 죄를 쫓아서 살면 죄의 종이 되는 거고, 근데 죄의 종으로 살면 결국 그 결과는 뭐죠? 사망이에요. 그럼 반대로 의의 종으로 살면 어떻게 해요? 영생을 얻게 된다. 이것은 당시 시대적 상황인데, 당시 로마 사회에서 노예가 차지하는 비중이 3분의 2라고 그래요, 인구에. 그러니까 로마 굉장히 노예들이 많았는데, 그러나 그들이 결코 어떻게 노예들 따라서 여러 종류 달라서 살지만 그것이 결국 행복하다고 할 수가 없죠. 바로 그런 겁니다. 자, 순종함의 종으로 의에 이른다라는 표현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법적 의인 된 성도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법정으로 땅, 땅, 땅 칭의했죠. 너는 의인이야 이렇게 선고를 받은 성도가 믿음으로 나타내는 실제적 삶, 우리가 이제 그렇게 받고 이 생활 세상 속에 삽니다. 삶을 통해 거룩하게 함에 이르게 됨을 강조하는 표현을 이 종살이 비유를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순종의 방법은 때로는 죄악의 도전과 유혹을 단호히 거절한다 하는 방어적인, 단호히 거절하는 이 방어적 측면이 있고, 때로는 자신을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는 적극적인 헌신적인 앞서 말한 방어적인 것 수동적이라면 이거는 진취적이고 적극적인 태도가 있음을 알 수 있어요. 그렇다면 한편 죄의 종이 누리는 자유는 뭡니까? 죄의 종은 내가 마음대로 살아. 그렇게 하나님 떠나서 사는 삶이죠. 마치 누가 사는 것 같아요? 탕자가 아버지를 떠나서 마음대로 사는 거 똑같아요. 사는 삶인데 언뜻 보기에는 편하고 해방된 듯 보여요. 그죠? 아버지 재산 가지고 참 허랑방탕하게 살잖아요. 그렇게 보이지만 결국은 어떻게 죄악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어요. 돈 떨어지는 날이 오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죽죠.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대변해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를 떠나는 것이 진정한 자유가 아니다. 죄에서 떠나는 게 진정한 자유다 하는 것을 역설적으로 보여줍니다. 자, 결국 죄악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다. 반면에 그리스도인 자유는 뭐요? 예수님께 순종해. 예수님의 수가 무거운 짐 내가 다 내게로 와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무릇 내게 와서 내 뭐를 메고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가 쉼을 얻으리니. 그러면서 나의 멍에는 쉽고 가벼움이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종이 돼가지고 예수님 멍에 아래 들어갔지만 결국은 뭐에서 자유를 얻어요? 죄와 사망에서 자유를 얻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참된 생명과 진리를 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특징입니다.
죄의 종의 특징이 있고 의의 종의 특징이 있습니다. 죄의 종은 특징이 뭔가? 주인이 누구죠? 죄예요. 연약한 인간성을 보여줘요. 그리고 부정하고 불법한 자로 살아요. 결국 그 결과는 뭐예요? 파멸과 죽음이죠. 반대로 의의 종, 주인이 누구죠? 예수님이죠. 예수님 믿고 경건한 인간성을 가지고 하나님 주님을 바라보는 삶을 사는 거죠. 그러면 거룩하고 합법한 자 살고 그의 주는 결과는 영광과 영생임을 알 수 있어요. 결론입니다. 최선의 공격은 최선의 수비다. 이런 일종의 스포츠 용어가 있죠. 뭐 축구에서도 나오는 말이고, 또 권투에서도 나오는 말이고 뭐 그러죠. 영적 전쟁 원리도 이와 흡사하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성도의 나그네 인생은 영적 전쟁 중에 있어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때문에 도피하거나 뭐 어떤 수도원과 같이 그냥 혼자만 하는 그런 삶이 결코 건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 할 수가 없어요. 혹은 타협하거나 율법을 폐기해서 그냥 내 이제는 눈에 보이는 시대는 막가파로 사는 거, 율법 폐기론자의 삶은 그렇게는 살 수는 있어요. 그러나 결국은 뭐죠? 사망이야. 영벌이다. 왜냐하면 이는 인본적인 선택에 불과해요. 인간 기준에 근거한 선택이라고 하는 거죠. 오히려 죄와 맞서야 한다. 누구든지 문제는 누구든지 지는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되기 때문에 승리해야 되지만, 그런데 우리 힘으로 이길 수가 없죠. 그래서 내 힘이 아니 앞서도 우리가 로마서 8장을 통해서 살펴봤죠. 낮예배 때 누구의 종으로서? 예수의 종으로서 성령에 이끌려서 성령의 이김을 공급받아야 된다라는 점입니다. 따라 성도는 성령의 통치에 순종함으로 죄의 도전을 단호히 물리쳐야만 한다. 이게 이제 소위 성화의 삶이다. 그런 겁니다. 탕자는 자신의 생각과 정욕을 쫓았을 때 고통과 절망에 빠졌지만 아버지께 돌아와서 행복이 회복됐죠. 마찬가지로 우리 역시 예수님의 멍에 아래 있으면 참된 자유를 얻게 된다. 멍에 아래 있는데 그게 멍에 아래는 어떤 면에서 종이의 모습이죠. 근데 예수님 멍에 아래 들어갔을 때 어떻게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해방되게 된다는 거죠. 참된 자유를 얻다. 참된 자는 영생의 자유죠. 이젠 방탕함이 아닌 영광의 자녀답게 살아가자라고 하는 것이 본문의 교훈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역시 이런 예수님의 생명의 교훈에 붙들려서 지금까지 걸어왔어요. 이제 걸어갈 길도 주님의 손에 남아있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착각해요. 내 힘으로 신앙생활도 하고 뭐 열심 내고 열매도 맺고 그러는 줄 압니다. 그런데 돌이켜보면 주님의 은혜로 걸어온 겁니다. 바라기는 주님 우리에게 그런 주님의 은혜 안에 붙들려 있는 믿음, 그리고 이 세상 살아갈 때에 분별하는 분별력, 그리고 이것을 능히 주님의 뜻 안에서 감당하며 살고자 하는 그런 열정과 능력을 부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심으로써 주님 안에서 열매를 맺는 우리 복된 걸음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거듭거듭 축원합니다. 아멘.